제121련 지신수요하니 뗄나무를 태우는 의미를 알아. 치열하게 복락의 길을 닦으니 영수길소라. 하는 일이 영원히 편안하고 길상은 높아지게 되느니라. 121년의 요점은 평소에 꾸준히 선행과 덕행을 쌓아 길이 복을 받으라는 교훈. 지, 손가락, 가리킬 지, 신, 섬나무신, 수, 닦을 수, 우, 도울, 복우, 영, 길영, 수, 편안할 수, 길, 길할 길, 소, 높을 소. 지신 섬나무의 의미를 가리키다. 수유 복을 닦다, 복의 길을 닦다. 영수 길이 편안하다. 길초 길함이 높다. 제121년 지신수요하니 뗄나무를 태우는 의미를 알아. 치열하게 복락의 길을 닦으니 영수길소라. 하는 일이 영원히 편안하고 길상은 높아지게 되느니라. 121년의 요점은 평소에 꾸준히 선행과 덕행을 쌓아 길이 복을 받으라는 교훈. 제121년 지신수요하니 뗄나무를 태우는 의미를 알아. 치열하게 복락의 길을 닦으니 영수길소라. 하는 일이 영원히 편안하고 길상은 높아지게 되느니라. 121년의 요점은 평소에 꾸준히 선행과 덕행을 쌓아 길이 복을 받으라는 교훈. 제121년 지신수요하니 뗄나무를 태우는 의미를 알아. 치열하게 복락의 길을 닦으니 영수길소라. 하는 일이 영원히 편안하고 길상은 높아지게 되느니라. 121년의 요점은 평소에 꾸준히 선행과 덕행을 쌓아 길이 복을 받으라는 교훈. 제121년 지신수요하니 뗄나무를 태우는 의미를 알아. 치열하게 복락의 길을 닦으니 영수길소라. 하는 일이 영원히 편안하고 길상은 높아지게 되느니라. 121년의 요점은 평소에 꾸준히 선행과 덕행을 쌓아 길이 복을 받으라는 교훈. 제121년 지신수요하니 뗄나무를 태우는 의미를 알아. 치열하게 복락의 길을 닦으니 영수길소라. 하는 일이 영원히 편안하고 길상은 높아지게 되느니라. 121년의 요점은 평소에 꾸준히 선행과 덕행을 쌓아 길이 복을 받으라는 교훈.